그 유튜브 댓글로 하루에 한 번씩 질문이 올라와요. 어떻게 RTTS 캐릭터들을 여기다 넣었냐. 그래서 요걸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일반 roster에 RTTS 캐릭터를 넣는 건 순전히 노가다입니다. 이 Road to the Show RTTS의 캐릭터로 들어가서 그 캐릭터의 신상 정보를 싹 메모해가지고 선수를 만들어서 roster에 집어넣는 거예요. 일단 RTTS로 들어가세요. 데려오고 싶은 선수의 세이브 파일로 들어갑니다. 그 선수의 신상을 적는 거예요. 자, 일단 첫 번째 능력치를 적어야 되겠죠. 능력치. 자, My Player 가시면 여기 My Attributes에 있어요. 여기 들어가시면 능력치가 쫙 있어요. 요거를 싹 적어요. 요거를 싹 메모하십시오. 그리고 두 번째 생김새를 적어야겠죠? 요 Customize 들어가시면 여기 Appearance 있어요. 네, 여기 들어가셔서 요 두 번째 요 생김새로 들어갑니다. 첫 번째 아닙니다. 두 번째예요. 네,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걸 싹 적으세요. 이 첫 번째 거 여기 있는 걸 모두 적어야 돼요. 두 번째 거부터 해서 쭉 여기 숫자부터 해서 싹 적으세요. 이 선수의 타격 폼이나 이런 것도 적어야 되니까 요 세 번째 것도 싹 적으세요. 요 애니메이션도 싹 적으세요. 아, 그 전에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이렇게 되면 선수 몸값이 최저 몸값으로 나와요. 여기 몸값 적는 것도 있습니다. 요 맨 마지막에 요거는 이제 그 플레이어 카드 누르셔서 그 연봉 보시고 연봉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. 참고로 저는 8명의 선수를 모두 엑셀에다 적어놨어요. 예, 그래서 내년에도 이 선수들을 불러서 쓸 수 있도록 엑셀 파일로 싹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요 Create Player로 들어갑니다. 싹 다 아까 적어놓은 것들 좀 순서는 다릅니다. 싹 다 바꾸세요. 싹 다 그대로 아까 적은 대로. 자, 여기까지 다 완료가 됐으면, 저 완료가 됐다고 치겠습니다. 완료가 됐으면 옵션 버튼을 누르시면 요 세 번째 Free Agent Pool and Export Player가 있습니다. 요 세 번째를 누르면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. 파일로 저장을 하세요. 그 다음에 Roster Control로 들어가세요. 이 컨트롤로 들어가시면 이제 팀들이 쭉 나오죠? 원하는 팀을 고르세요. 예를 들어 볼티모어로 선수를 넣고 싶다. 그럼 볼티모어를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네 번째 Manage Roster Import Player를 들어가세요. 여기서 쓸모없는 선수들을 하나 고르세요. 그러니까 이 선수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영영 지워지는 겁니다. 슬프지만. 자, 그리고 X를 누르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Import Position Player가 있습니다. 요 Import Position Player를 딱 누르시고 전 조카터 한번 불러볼게요. 자, X를 누르세요. 그러면 조카터로 바뀝니다. 요런 식으로 선수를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선수를 다 넣으셨으면 roster를 저장하세요. 이게 더쇼를 껐다 키면 다시 초기화되는 경우가 있어요. 데이터 유틸리티, 여기서 roster를 누르셔가지고 저장을 하시면 완료. roster가 초기화됐다 하시면 load data 가서 그 파일을 부르면 됩니다. 자, 이제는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.